10분만 보면 미얀마 소식통이 된다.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는 애드쇼파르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얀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마계 지역 다웅드와인지 타운십 교육청장은 관할 학교에 아웅산수지 국가고문과 윈민 대통령 초상화를 제거하도록 명령하였다고 합니다. 교육청장은 국가관리위원회에서 각 학교 교장들에게 초상화 제거 명령을 하도록 명령을 하였으며 타운십 교육청에서는 이에 대한 결과 보고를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각 학교 교장들은 소집이 되어 초상화 제거 명령은 있었지만 누구의 초상화를 걸어둬야 하는지에 대해선 언급이 없었다고 합니다. 해당 타운십에는 250개 이상의 초중 고등학교가 있다고 하며 2,500명 이상의 교사들이 있었으나 약 500명이 시민불복종운동 합류를 하면서 해고 조치되었다고 합니다. 시민불복종운동에 참여한 교사 중 한 명은 모든 초상화를 제거할 수는 있겠지만 국민들의 마음에선 지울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21년 12월 8일 짜잉마여 교도소 특별법원에서 몬주 땀부자야 마을 무료 장례식업자 쪼인에게 형법 505조 항에 의거하여 선동 혐의로 징역 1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10월 커인주 KNU 두플라야 지역에 있는 윈네이 타운십에서 KNLA와 교전 중 사망한 군인 6명의 무료 장례식을 치른 후 시신 사진을 찍어 SNS에 올린 혐의로 체포가 되어 명예훼손 혐의로 징역 3개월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주미얀마 EU 대사관은 전 독재자 네윈의 가족이 소유한 저택을 임대 중이었던 EU 대사 관저 계약 연장을 중단하였다고 합니다. EU 대사관에서는 2013년부터 메이카 도로에 있는 저택을 임대해오면서 군부 관련 가족에게 수백만 달러를 제공한다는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대사관에서는 1년 넘게 군부 측근과 관련되지 않는 저택을 찾았다고 하며 2021년 11월 30일부로 EU 대사 관저를 아웅산수지 국가고문 자택 인근으로 이전을 하였습니다. 미얀마 상무부는 2021년 22년 회계연도 11월 26일까지 미얀마 수입액이 21억 달러를 기록하며 작년 동기 대비 2억 800만 달러가 감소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일반적인 수입은 감소하였으나 소비재와 봉제산업 관련 원자재 등의 수입은 증가하였습니다. 의약품과 화장품, 야자유 등의 소비재 수입은 5억 1,460만 달러를 기록하며 작년 동기 대비 1,330만 달러가 감소하였습니다. 석유 제품과 플라스틱 수입은 8억 7,340만 달러를 기록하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였습니다.
봉제 CMP 산업 원자재 수입액은 3억 1,830만 달러를 기록하며 작년 대비 3,990만 달러 증가하였습니다. 미얀마 주요 수입국으로는 중국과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인도, 베트남, 일본, 한국, 미국이 있습니다. 미얀마 중앙은행은 2021년 12월 9일 달러당 환율 1,780잣으로 책정하여 1,300만 달러를 추가 매도하였으며 12월 3일에도 달러당 환율 1,780잣으로 책정하여 1,500만 달러를 추가 매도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민영은행들과 환전소에서 달러당 1,788잣으로 환전이 가능했으나 국내 암달러 시장에서는 여전히 달러당 1,900잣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보건부는 2021년 12월 11일 새벽 4시부터 재택명령을 시행한 8개 타운십에서 지난 14일간 코로나19 확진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아 재택명령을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재택명령이 해제된 타운십은 커친주 바모 타운십과 모닌 타운십, 친주 파람 타운십과 딴트랑 타운십, 마게지역 강화 타운십과 미아잉 타운십, 몬주 빌린 타운십과 따찌렉 타운십입니다. 하지만 재택명령 해제된 타운십에서도 보건부 코로나19 예방 및 통제 지침을 계속 준수해야 합니다. 현재 미얀마 116개 타운십에 대한 재택명령을 해제하였으며 3개 타운십이 여전히 재택명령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11일 국민통합정부는 암호화폐 테더 USDT 사용을 공식적으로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암호화폐 사용 승인으로 미얀마 현금 부족 현상을 해소하고 잣 디플레이션 압력을 해제할 수 있길 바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USDT는 암호화폐 발행사인 테더에서 발행한 암호화폐 중 하나로 초기에는 미국 달러와 1대1로 연동하여 peg되었으나 현재는 유로와 peg되는 EURT와 인민폐와 연동되는 CNHT도 있습니다. 하지만 USDT가 압도적으로 사용량이 많아 일반적으로 테더 USDT로 불리고 있습니다. 테더 USDT는 사용자가 달러를 입금하면 테더를 발행하고 반환하면 소각 후 달러를 상환하면서 변동성에 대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1년 12월 12일 라카인주 딴드웨 타운십 호텔 관광부 관계자는 응나빨리 해변에 있는 주요 호텔들이 성탄절 연휴 예약을 마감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예방수칙에 따라 호텔들이 재개장하면서 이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호텔들은 예약이 다 찬 상태이며 해변가 쪽 호텔들은 만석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호텔 관계자는 최근 양곤과 만달레이, 네피도에서 최신 고급 호텔들이 많이 운영이 되면서 연휴 기간 동안 해변, 호텔, 관광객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2021년 11월 한 달 동안 응나빨리 지역에는 국내선 항공편으로 이동한 여행객 5,433명과 차량으로 방문한 여행객 3,500명이 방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미얀마 내 거주 중인 외국인 126명도 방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이 지역에는 호텔 65개가 있으며 39개가 재개장하여 코로나19 예방 수칙을 준수하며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12일 DVB 기자 아웅산인이 자택에서 체포되어 사가잉 지역 쉐보 타운십 신문소에 구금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체포는 지난 12월 10일 웬네 타운십 짜우콘 마을에 있는 NLD 지지자 3명의 자택에 군인들이 방화를 했다는 보도 이후 체포가 되었다고 합니다. 국가관리위원회는 한동안 언론인에 대한 체포가 없었다가 최근 체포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언론인보호위원회에 따르면 미얀마는 중국에서 이은 언론인을 가장 많이 체포한 국가라고 합니다. 또한 지난 12월 10일에는 국가관리위원회가 샨주 따웅지 타운십에 있는 지역 언론사 깜보자 타이 편집장 및 기자 3명과 가족 1명에 대해 징역 3년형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지난 3월 24일 이들은 형법 505조 A항 위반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샨주에서는 언론인 10명이 체포되었으며 지금까지 4명이 석방되었다고 합니다. 미얀마 프레스 프리덤 인뎁스에 따르면 쿠데타 이후 미얀마 전역에서 100명이 넘는 언론인이 체포가 되었으며 66명이 석방이 되었으나 최소 35명은 여전히 구금 중이라고 합니다. 12월 10일에도 양곤 나따 타운십에서 침묵 파업으로 인한 텅 빈 거리 전경을 촬영하던 사진기자 소나인이 체포가 된 이후 구금 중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쿠데타 이후 구금 중 언론인이 사망한 사례는 처음으로 발생한 것이라고 하며 지인들은 지난 12월 14일 국방부로부터 사망 통보를 받고 군병원에서 시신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미얀마 투자위원회는 2021년 22년 회계연도 11월 25일까지 중국과 대만, 홍콩, 싱가포르, 한국 등 14개 해외 투자 사업을 승인하여 총 투자액 6,578만 달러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승인된 기업들은 농축산업과 수산업, 제조업, 전력산업, 서비스 분야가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 투자위원회는 관련 부처와 협력하여 투자 사업에 대해 환경적, 사회적 영향평가를 통해 책임감을 가지고 지속가능한 사업을 하려는 업체들을 대상으로 승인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코로나19가 미얀마 정치적 불안정으로 외국인 직접 투자는 감소하면서 2020년 21년 회계연도에는 48개 업체들의 투자로 총 37억 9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2021년 12월 12일 미나웅 타운십 반트부에곤 마을에서 메가 글로벌 그린 오토메이션 컴퍼니는 소형 태양광 발전소 가동식을 개최하였습니다. 가동식에는 힌마웅윈 에야와디 주지사와 국경안보부 장관, 교통부 장관, 농촌개발부 장관 등 관계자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이 발전소는 2021년 8월 12일부터 착공하여 294세대 및 학교 2곳, 클리닉 1곳에 전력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농촌개발부 장관은 지난 3월 7일에도 스마트 메저먼트 앤 컨트롤이 에야와디 지역 미나웅 타운십에 있는 딱곤 마을과 이와띤 마을, 제익토 마을에 소형 태양광 발전소를 완공하여 134세대와 수도원 한 곳, 학교 한 곳에 전력 공급을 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2021년 12월 13일 아라칸아미의 정치 담당을 하고 있는 더 유나이티드 리그 오브 아라칸은 최근 국민통합정부 임시 대통령이 제시한 협력 제안에 대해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한 아라칸아미 대변인은 그들의 행보를 계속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변인은 국민통합정부 또는 국민방위군과 협력을 하진 않지만 라카인주 독립을 위한 노력은 계속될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국민통합정부 임시 대통령은 아라칸아미와 함께 군부 독재에서 미얀마 국민을 해방시키자는 제의를 한 이후 일부에서는 아라칸아미의 합류를 기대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2021년 12월 초에는 라카인주에서 미얀마 국방부 군인들이 산도신 파고다행 도로 보수공사를 이유로 빠욱토 타운십의 군인 100명을 투입하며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도 이미 도로 보수공사가 끝났음에도 군인들은 철수를 하지 않고 있어 군거점 확장을 위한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삼엄한 보안 강화로 인해 12월 14일에 있는 파고다 축제에도 상인들이 방문하는 데 제한이 많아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애드쇼파르 미얀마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상세한 미얀마 정보를 찾으신다면 애드쇼파르 뉴스 웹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애드쇼파르는 보다 많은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